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모여라 서학개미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엄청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금융의 미래를 두고 벌어지는 거대한 전쟁, 그 한복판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암호화폐 세계의 공룡 코인베이스와 전통금융의 절대강자 마스터카드가 무려 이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삼조 원이 훌쩍 넘는 회사를 차지하기 위해 정면으로 맞붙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큰 회사들끼리의 인수합병 뉴스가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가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주고받을지, 그 돈의 흐름을 누가 지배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말 그대로 미래 화폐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지금부터 이 거대한 싸움이 왜 시작됐고 우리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요. 금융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두 이름, 코인베이스와 마스터카드의 정면 충돌입니다. 한쪽은 블록체인 기술로 완전히 새로운 금융의 판을 짜고 있는 혁신가이고, 다른 한쪽은 지난 수십 년간 전 세계 카드 결제망을 꽉 쥐고 있던 지배자죠. 사실 이 둘은 지금까지 전혀 다른 운동장에서 뛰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는 단 하나의 목표, 바로 미래 결제 시장의 핵심 기술을 차지하기 위해서 같은 링 위에서 만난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이번 사건이 얼마나 거대한 변화의 시작인지 짐작할 수 있겠죠. 아니, 대체 어떤 회사길래 이 두 거물이 이렇게까지 필사적으로 달려드는 걸까요? 이 전쟁의 중심에 있는 상금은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름조차 들어본 적 없을지 모를, 하지만 업계에서는 진짜들만 아는 아주 강력한 핀테크 스타트업입니다. 설립된 지 고작 몇 년밖에 안 된 회사가 어떻게 삼조 원이 넘는 가치를 인정받고 코인베이스와 마스터카드를 이렇게 안달나게 만드는 걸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벗겨보겠습니다.
이 모든 폭풍의 눈에 있는 회사, 이름은 바로 비브이엔케이입니다. 정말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곳이죠. 비브이엔케이의 진짜 가치를 알려면요, 이 회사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앱이나 서비스를 만드는 곳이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래 금융이 돌아갈 수 있는 아주 근본적인 기반을 닦고 있는 회사거든요. 이들의 사업 모델, 이게 바로 이번 인수전의 모든 것을 설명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비엔케이의 핵심, 바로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입니다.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아주 쉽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집에서 수돗물을 쓰려면 땅 밑에 수도관이 깔려 있어야 하잖아요. 비엔케이는 바로 미래 디지털 경제의 수도관, 즉 디지털 배관을 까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해외 물건값을 보내야 한다고 해보죠. 기존 은행을 통하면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도 비싸잖아요. 그런데 달러 가치에 고정된 디지털 화폐, 이 스테이블 코인을 쓰면 거의 실시간으로 수수료도 아주 싸게 보낼 수 있습니다. 비엔케이가 하는 일이 바로 기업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실제 비즈니스에서 아주 편하게 쓰고 또 필요할 땐 즉시 우리가 쓰는 달러나 원화로 바꿀 수 있게 해주는 그 모든 복잡한 기술적 과정을 처리해주는 보이지 않는 인프라를 제공하는 겁니다.
자, 이 숫자들 좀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설립된 지 불과 몇 년 만에 연간 거래 처리액이 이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이십팔조 원에 육박합니다. 이건 그냥 잘 나가는 스타트업 수준이 아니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바로 아래에 있는 이름들입니다. 고객사를 보면 월드페이, 플라이와이어, 이름만 들어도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실 텐데 전 세계에서 수십, 수백억 달러의 결제를 처리하는 거대 기업들입니다. 이런 회사들이 이미 브이비엔케이의 기술을 믿고 쓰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투자사를 한번 보세요. 마스터카드의 영원한 라이벌인 비자, 월스트리트의 거물 시티그룹, 그리고 가장 재밌는 건 이번 인수전의 당사자인 코인베이스조차 이미 브이비엔케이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초기에 투자를 해뒀다는 사실입니다. 말 그대로 업계의 어벤져스들이 모두 인정한 회사라는 뜻이죠.
이 타임라인을 보면 이번 인수전이 갑자기 터져나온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조각이 착착 맞춰지는 과정이 있었죠. 작년 십이월에 이미 일조 원에 가까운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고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결정적인 변곡점이 나타납니다. 바로 올해 칠월 미국에서 지니어스 법안이라는 게 통과된 겁니다. 이게 뭐냐면 그동안 애매했던 스테이블 코인 관련 규제를 명확하게 정리해준 법안이에요. 이전까지 대기업들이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망설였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규제의 불확실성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족쇄가 풀리자마자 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불과 석 달 만에 이런 초대형 인수전 뉴스가 터져나온 겁니다. 규제가 길을 열어주니 거인들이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게 이거죠. 왜 이 두 거물들은 이렇게까지 필사적으로 비브이엔케이를 손에 넣으려고 하는 걸까요? 그 동기는 단순히 좋은 회사를 하나 사는 차원이 아닙니다. 각자의 미래, 어쩌면 생존까지 걸린 아주 절박하고 완전히 다른 전략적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쪽은 미래를 향한 공격이고 다른 한쪽은 현재를 지키기 위한 방어입니다.
이 공격과 방어라는 구도로 보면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먼저 코인베이스는 말이죠. 이걸 공격으로 쓰는 겁니다. 코인베이스는 이미 유에스디씨라는 세계적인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걸 그냥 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코인이 아니라 실제 전 세계 기업들이 월급도 주고 물건값도 치르는 진짜 돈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러려면 BVNK 같은 인프라가 반드시 필요하죠.
비브이엔케이를 인수하면 코인 발행부터 실제 사용까지 모든 과정을 다 장악하는 이른바 풀 스택 네트워크를 완성해서 이 시장을 완전히 지배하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마스터카드는요, 이건 생존이 걸린 방어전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기업들이 점점 더 싸고 빠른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하기 시작하면 누가 비싼 수수료를 내면서 마스터카드 결제망을 쓰려고 할까요? 특히 아마존 같은 거대 아이티 기업이 BVNK 같은 기술을 이용해서 자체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버리면 마스터카드에겐 정말 끔찍한 위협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스터카드는 그 위협의 싹을 아예 통째로 사들여서 내부화하려는 아주 절박한 방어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이 정도 규모의 빅딜은 절대 두 회사만의 싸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치 큰 돌을 연못에 던지면 물결이 퍼져나가듯이 금융산업 전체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일으키죠. 이 거래의 승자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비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같은 경쟁 카드사는 물론이고요. 제이피모건 같은 거대 은행들, 그리고 수많은 핀테크 기업들의 미래 전략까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그야말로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 이 숫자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삼백칠십조 원. 이게 바로 이번 전쟁의 진짜 판돈, 즉 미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크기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예측되는 시장 규모인데요. 현재 약 천오백억 달러 수준이니까 불과 오, 육 년 만에 거의 칠 배 가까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는 얘기죠. 지금 우리가 쓰는 인터넷이 티씨피 per 아이피라는 기술 기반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미래 디지털 경제는 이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위에서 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브이엔케이를 차지하는 건 바로 이 일조 달러짜리 미래 경제의 가장 중요한 길목을 차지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시장은 정말 정직하죠. 이 뉴스가 터지자마자 월스트리트는 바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인수전 소식이 처음 나온 직후 코인베이스 주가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점 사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그런데 마스터카드 주가는 거의 움직임이 없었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시장은 이번 인수가 성공했을 때 마스터카드보다는 코인베이스에게 훨씬 더 크고 직접적인 성장 동력이 될 거라고 판단한 겁니다. 코인베이스에게는 명확한 성장 스토리가 더해지는 거지만 마스터카드에게는 미래의 위험을 막기 위한 보험료 또는 비용으로 인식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결국 시장 분석가들이 이 상황을 한 문장으로 딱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엠앤에이가 아니라 전통금융과 암호화폐의 융합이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대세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서로를 경계하며 물과 기름처럼 겉돌던 두 세계, 즉 월스트리트와 실리콘밸리가 이제는 생존과 성장을 위해 본격적으로 손을 잡거나 서로를 흡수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전통금융의 거대한 자본과 네트워크가 암호화폐의 파괴적인 기술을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나올지 그 거대한 실험이 이제 막 시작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 서학개미 투자자들은 도대체 뭘 봐야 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이 상황을 어떻게 내 투자 포트폴리오에 활용할 수 있을지 핵심만 딱딱 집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인수전의 결과가 두 회사 주가에 정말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죠. 만약 코인베이스가 이 싸움에서 이긴다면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당장 이천이십육 년 예상 매출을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도 올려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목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벌써 일부에서는 이백팔십 달러 이상을 부르고 있죠. 반대로 마스터카드가 이기면 어떨까요? 단기적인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는 긍정적인 신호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기서 진다면 시장에서는 마스터카드가 시대의 변화에 뒤처지고 있다는 부정적인 인식이 퍼지면서 장기적으로 주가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은 시월 말쯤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최종 인수 결과 뉴스에 모든 안테나를 세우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는 결국 이 질문 하나로 마무리됩니다. 코인베이스가 이기든 마스터카드가 이기든 그 결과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분명한 영향을 미칠 겁니다. 여러분이 기술주에 투자하고 있든 금융주에 투자하고 있든 말이죠. 더 중요하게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전통 금융과 디지털 자산 사이의 벽이 허물어지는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과연 내 소중한 자산을 어디에 어떻게 배분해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할 때라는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